아니, 포장을 왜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? 포장을 왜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? 밑면을 봐야지. 곤충은 배면을 이렇게 보여주면 어떡하겠다는 거야. 아하, 정말 답답한 친구들이네. 자, 동영상 속에 있는 이 곤충은 과연 무엇일까요? 우와, 강력한 턱, 두툼한 턱, 우와, 튼튼해 보이는 다리, 사이즈가 꽤 그래도 큽니다. 오호, 이 녀석의 정체는 띵! 자, 바로 이 놈입니다. 모르신다고요? 모르신다고요? 그러면은 동영상 시작합니다. 아하. 안녕하세요, 만찬입니다. 마나. 아하, 진짜 간만에 남미 페루에서 이 페루 딜러가 그동안 코로나에 걸린 거야 아니면 뭐야. 근데 사실은 뭐 이제 약간 좀 이제는 이제 물건을 보낼 때 여러 가지 그 검역이나 뭐 이런 거가 좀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.
풀릴 때가 됐죠.
페루 쪽에, 남미 쪽에. 그래서 좀 늦었다고 하는데 어쨌든 간에 그래도 도착했습니다. 근데 왜 콜록콜록 하는 거예요?
벌써부터 냄새가
냄새? 뭔 냄새?
에티.
아하, 조산에틸 냄새가 난다고 합니다. 자, 남미 페루 언박싱 시작합니다. 오픈해 주세요. 열었다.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저러는 거야? 에? 왜 저러는 거야? 왜 저러는 거야? 오호, 오호, 어우.
어우, 훨씬 낫네.
<laughs> 자, 어쨌든 간에 한번 꺼내 주십시오. 뭡니까? 맨 처음 것은.
크레나타?
오, crenata, Macrodontia crenata.
엄청 작은 크레나타?
오호, 좀 작네. 이거 좀 작은데 이거는 제가 시킨 게 아니죠. 그냥 일방적으로 또 보내기 시작했습니다. 롱기마누스는 또 뭐야 갑자기. 롱기마누스는 안 시켰는데. 하하, 이상하네.
포장을 특이하게 해서 보내줬네.
뭔가 이상하네. 좀 바뀌었네 이 친구가 포장이.
그러게요.
어허, 알미라토스 좀 있고.
개별 포장을 해줬네.
Crenata 이거 좀 크다. 좀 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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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 어? 저건 뭐야 도대체. 희한하네 이 친구가. 이거는 아테로.
아테르.
오, 포장 좋아졌는데 좀?
양호하네요.
응, 포장이 좀 좋아졌어. 야하, 이거 봐라.
굉장히 양호함네요라고 할 뻔했는데.
이건 또 뭐야? 뭐야 이거?
어허, 아르밀라투스.
알미라투스야 뭐야? <laughs> 그걸 보니까 알미라투스네. 어이, 크다 이거.
이건 좀 한 120 돼 보이는데?
오, 대형인데? 여기 빨간 거.
이 뭔진 모르겠어요.
이거 희수씨 드세요?
어우, 먹으면 죽을 것 같아.
<laughs>
먹으면은 너무 좋아서 천국으로 올라갈 것 같은데?
그건 마약이잖아.
<laughs> 그런가?
그런 말 하면 돼, 안 돼? 이 사람이 정말.
그런가?
자, 이거는 커비코르니스.
위험한 발언이었고.
자, 저건 나프탈린입니다. 절대로 먹어서는 안 되는 거죠. 예.
롱기마누스를 왜 본
롱기모노스를 왜 보냈는지 모르지만 하여간 몇 마리 보냈습니다. 뭐 그렇고, 아, 이 헤라다. 이게 155짜리인가 뭔가 하는 그건 같은데?
헤라를. 그런겠죠?
응? 오, 이거 봐라.
이 상태에서 뭐가 크죠?
오호. 이거면 큰 거 아닙니까?
155면 크죠?
크지? 와일드 페루 거?
아, 뭐 크죠.
그지? 예. 그 다음에 악테온. 아, 렉스입니까?
렉스라고 해야 되나? 이걸 뭐 아크론이라고 해도 되고.
아, 렉스.
또 크다.
렉스 좀 크다, 이건 또.
또 마르스,
어허, 마울스도 하나 들어왔고, 아테르도 또 들어왔고. 이거 아테르도 만천이 시킨 게 아니라 그냥 일반.
아테르, 일방적으로
이건 뭐야, 이거? 이거 컵이 맞아?
미니 커비.
참나. 희한하네. 아테르 또 몇 마리도 여러 마리 보냈어. 한 마리도 아니고. 어허, 정말. 자, 커비가, 예.
커비 코르니스인데 뭐 등 상태를 볼 수가 없네요. 안타깝게도.
나름대로 포장을 잘했다고 한가 본데, 예. 자.
마르스 하나에 악테온 하나가 같이 있는 것 같은데 이건 마르스.
<laughs> 그러네. 예, 말로스 하나, 렉스 하나, 악테온 하나. 예.
어우, 이건 오랜만인 것 같은데.
그 다음에 뭡니까? 뭡니까, 이건?
타이타누스.
앗! 앗! 타이탄 기간테우스. 크진 않지만 그래도 한 마리, 어? 두 마리네? 오, 이것 봐라. 아하. 앗!
곱하기 2.
야, 작은 것들이 네 마리나 들어왔습니다. 이 네 마리 나라는 말을 붙여도 될 정도로 요새 희귀해진 타이탄 기간테우스. 저 친구 또 왜 저래? 하여간 들고 뛰고 있습니다. 이건 아, 무려 네 마리나. 와하, 와하, 신난다. 뭡니까?
네.
우와, 와, 왜 이러는 걸까요?
왜 이렇게 보낸 걸까요? <laughs>
이게 쌍이란 말입니까? 그러면?
절대 그렇진 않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.
<laughs> 절대, 절대. 어허, 혹시 실수가 모르는 뭐가 있는 거 아닙니까? 어쨌든 그러니까 그랬으면 얼마나 좋아.
그랬으면 차라리 좋겠는데.
쌍으로 판매하고. 아, 이거 하나 있지? 한 두 개만 뜯어가지고 자세히 앞뒤 좌우 전후 상하를 잘 살펴서 혹시 쌍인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근데 여기 밑에 또 솜이 있나?
그거는 살짝 아닌 것 같네요.
아니면
네, 아닌 것 같습니다.
아닌 솜이 좀 있는데? 어쨌든 이건 전부 들어서 일단 바깥으로. 참 대단합니다. 냄새가. 소산에틸 뭐 나쁜 냄새는 아닌데 건강에 안 좋겠죠? 자, 어쨌든 동영상 속에 있는 렉스, 마울스, 커비, 타이탄 기간테우스, 뭐 아테르, 크레나타, 롱기마노스 등등등등등등등등 많은 곤충들이 또 남미 페루에서 이코이토스 딜러가 보내줬습니다. 참 이렇게 해서 사업이 될지 모르겠습니다. 몇 개월에 하나씩 요 정도의 물건을 몇 개월에 한 번씩 보내면 1년에 두 번, 두 번, 길어야 세 개밖에, 세 번밖에 거래를 못 하는데, 그래서도 뭐 알아서 할 문제지만 좀 답답한 그런 친구입니다.
말랑말랑하네.
인도네시아 친구들은 거의 한 달에 몇 번씩 막 보내는데, 하여간 동영상 속에 나와 있는 모든 곤충들은 만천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. 자, 곤충 표본 구하러 만천으로 고고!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만천입니다. 만바, 와, 반갑다야. 허허, 혹시 이거 암컷 있는 거 아니야? <laughs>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